어느 길가에 서 있니 초라한 노인 보았네. 그 속 위에 들려있니 낡은 성경책 한 권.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 없지만 입가에 그리 행복한 그 미소 내 양복 주머니에 온갖 죄악을 돌아서 내 발목에 사슬 매었네. 잠시 스치고 지나가 초라한 노인에게서 어머니가 읽으시던 성경책을 보았네. 어렁불 밝히며 읽어주던 성경책 내 영혼 잘 되라 주의 종이 되어라. 어머니 그 기도가 오늘 생각나. 두 눈에 맺힌 눈물 흘러내리네. 험한 인생길 가다가 괴로울 때 읽으시던 어머니가 남겨놓은 성경책을 찾았네. 때묻은 숨결이 나의 영혼 깨우고 밑줄친 붉은 손 눈물 내어 어리네. 어머니 성경책 나를 구원하고 이제는 내 마음에 등불 되었네. 할렐루야.
앵콜.
어, 제가 그 나이가 좀 먹었나 봐요. 제가 제가 이제 사십이 좀 넘은 것 같은데 마음은 온이로되 이 육신이 좀 잘 안 따라가요.
왜 이러세요?
화장실을, 공중 화장실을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공중 화장실에 낙서가 많이 되어 있죠. 예? 낙서가 돼서 앞에 이제 큰 일을 보려고 갑자기 갔는데 앞에가 조그마한 글씨로 되어 있으니까 안경을 올려 끼고 큰 일을 보다가 이렇게 들어서 보니까 왼쪽을 보시오 그렇게 돼 있어요. 어디를 보시오?
왼쪽.
왼쪽을 보시오. 그래서 또 큰 일을 보다 말고 끊고 왼쪽을 싹 보니까 오른쪽을 보시오. <laughs> 열받아 진짜. 그래서 아이가 한번 보, 본 김에 가자. 좋다. 또 틀어서 오른쪽 보니까 <laughs> 조그만 글씨로 또 좀 더 가면 뒤를 보시오. 이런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하다 말고 그칠 수가 없잖아요. 남자가 칼을 뺐는데 뒤를 이렇게 보니까 큰 글씨로 반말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야, 위를 봐. 야, 반말하니까 야, 위를 봐. 어, 뒤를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겠거니 주섬주섬 옷을 올리다 말다 반만 걸쳐서 위를 이렇게 보니까 잘 안 보여. 조금만 더 싫어. 야, 임마. 하던 일이나 하지. 왜 딴짓을 하고 그래?
화장실 꼭대기에, 공중 화장실 꼭대기에, 야, 하던 일이나 하지 왜 딴짓을 하고 그래? 야, 이게 여러분 우리 인생인 것 같아. 이게 이 소명을 영어로 콜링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콜링. 소명을 받은 자들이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소명 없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소명 없이, 소명의식 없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누구나 다 사명자, 누구나 다 일꾼. 그렇다면 우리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여기 뭐로 왔는지, 왜 왔는지, 뭐 하는지, 지금. 지금 우리 뭐 하는 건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여기가 떼거리가 있는지, 여기가 무슨, 응? 뭘 가져다 주는지, 뭐 맛있는 걸 뭘 주는지, 유튜브에 뭘 올릴 것인지, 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본래의 그 취지를 잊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 뭐예요? 여러분, 여기 이 물컵 안에 이게 복음이라면, 이거 잘 보세요. 이 물컵 안에 있는 이 물이 복음이라면 성령 충만이 뭘까요? 이것이 막 차고 넘치는 것이 성령 충만일까요? 바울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이런 차고 넘치는 충만을 말하지 않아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스며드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말했어요. 차고 넘치는 충만이 아니고 뭐라고요? 스며드는 역사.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이 강력하게 내주 역사 교통해서 사마귀의 권세. 정신을 바짝 차리세요. 지금 잘 먹여놨더니 그냥 닭병에 와서 꾸벅꾸벅 졸고 있구만. 이 사마귀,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가 설쳐대고 있는 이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사마귀에게 먹혀버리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 뭐, 뭐라고요? 차고 넘치는 게 아니고 스며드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뭐예요? 성령이. 성령이 뭐, 뭐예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따로, 따로 국밥인 성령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대언자라고 했어요. 대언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이 대언자는 누구다? 보혜사가 있으니 이분은 누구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믿습니까? 우리에게 대언자 보혜사가 있으니 이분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보혜사 성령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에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누가 응답하시고 시행한다? 성령, 보혜사 성령님이 시행하고 응답해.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제 그, 그렇게 복잡하게 기도할 필요 없다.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기도하면? 예수에게 기도하면 누가 시행하고 응답한다? 예수가 시행하고 응답한다. 왜? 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왜? 왜 그럴까요? 예수가 진리의 영이고 보혜사 성령이기 때문에. 믿습니까? 우리는 삼신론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어요. 삼신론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고 하나님 옥황상제처럼 앉아있고 그 옆에 어린 양 예수가 앉아있어서 두 분이 속닥속닥해서 파송한 것이 성령이라고 알고 있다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본질상, 본질상 한 본질이래. 얼마나 아이, 아이러니 얘기, 얘기, 아이러니한 얘기예요. 우리가요, 정신을 목회자들이, 이 사명자들이, 소명의식을 가진 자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내가 지금 뭐 하는지 이 아이덴티티가 없어져. 정체성이 없어져. 한국 교회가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 상황이 삼 년 지나면은 다 회복이 될 줄 알았죠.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이제 시작이다고. 쓰나미처럼 폭탄이 이제 투하가 되기 시작을 해. 교회 문 닫기 시작을 하고 목회자가 자빠지기 시작을 해. 쓰러지는 게 아니고 자빠지는 거예요, 이거는. 목회자가 때거리 없으니까 이중직, 삼중직으로 나가기 시작을 하고 교인들이 전화도 안 받아. 그리고 목회자는 누구 탓해? 교인들이 뭐가 없다고 그래? 믿음이 없어서 교회 안 나온다고 그래. 교인들은 누구 탓해? 우리 목사님 본질적인 변화가 없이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도리질을 해. 이러한 때 우리가 차고 넘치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지 아니하면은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 묻어나와야 돼요. 무슨 말을 하려거든, 무슨 생각을 하려거든 주님은 뭐라고 말하셨냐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네? 자, 사람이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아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이 때마다 일마다 간섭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기 중심적이고 세상 중심적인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게 아니고 성경 중심적으로 성경에서 뭘 말하고 있는지, 예수님은 뭘 의도하고 계시는지 이것을 고민해야 될 시점이에요. 자꾸 나를 드러내고 내 의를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정신을. 예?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요, 미안하지만 사마귀가 우리 발목을 잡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발목 잡는다고 그랬죠? 여자의 후손이 뭐예요? 사마귀잖아. 어둠의 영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자꾸 입을 닫게 만들고 정체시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울함 있고. 여러분, 우리, 우리 통합 측에서도 저쪽 경상도의 노회에, 한 노회에 목사님들이 세 명이나 자살을 했어. 역혼자에 있는 얘기예요. 자살하면 뭐 지옥 간다며. 세 명이나 한 노회에. 왜 그랬을까? 교회가 문 닫게 생기고 먹을 때거리가 없어. 고민하다 우울증 걸린 거야. 목을 맸어. 김성수 목사라고 알죠? 지금도요, 서울에서 오백 명, 천 명 그, 거기 교인들이 모여서 김성수 목사 비디오 틀어놓고 생전에 설교 동영상 틀어놓고 지금도 모이고 있어. 이 사람 자살했어요. 자살했다고. 그럼 왜 그럴까? 왜 그런 현상이 나올까? 우리는 그저 뭐 오늘 하루에 뭘 할까 고민하고 내일은 뭘 할까 고민하죠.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뭐라고 말했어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고 그랬죠. 근데 요즘 개역개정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아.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할 것이요?
내일이
개역개정판에 보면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뭐라고 말했냐? 내일이 염려할 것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성경 보세요. 한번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할 것이요? 내일이라는 놈이 염려할 거란 말이에요. 왜 우리가 미리 짐작을 하고 고민하고 염려하고 슬퍼하고 우울해하느냐 그 말이에요. 내일이라는 이 이놈이 염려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헬라어에는 세 가지의 시간이 있어요. 세 가지의 시간. 정해진 시간인 호라. 두 번째는 historical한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마지막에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때가 된즉, 때가 찬즉, 때가 이른즉 하는 하나님의 때인 카이로스적인 역사. 여러분, 카이로스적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좀 미안하지만 그 성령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서 알아봐야 돼요. 내가 내 자신을 스스로 진단을 해봐야 돼. 나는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림 받은 자인지 마귀의 영에 이끌림 받은 건지. 이거는 시소게임이요. 로마서 칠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긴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속사람으로는 그렇게 하나님의 법을 섬긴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겉사람, 내 육신은 자꾸 육신의 노예가 되고 마귀의 노예가 돼요. 이 시속 게임에서 승자가 돼야 되는데 내 스스로가, 목회자인 내 스스로, 예수 믿는 내 스스로가 나를 진단을 하지 못해. 그래서 설교 시간에 그래서 조는 거야. 한번 우리 스스로를 봐요. 자기 찬양할 때, 자기 발표할 때 여기서 눈을 동망동망하게 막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설교 시간에 졸아. 왜 그런 줄 알아요? 내 영이 마귀에게 뺏겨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발목을 잡혔기 때문에. 이걸 분별을 못하면 안 돼. 내 스스로를 진단하지 않으면은 다 죽어. 가정도, 교회도, 부부관계도, 내 주변도 시커멓게 변해. 이걸 뭐라고 말하냐? 한자 속으로 암적인 존재라고 그래요. 암적인 존재. 암적인 존재에 의해서 내가 이 바이러스와 같은 사마귀가 불온간에 나를 집어삼켜버려요. 순식간에. 흔적도 없어. 나중에는. 흔적도 없이 삼키운 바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삼키운 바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진단을 해. 영적으로 나를 진단을 해야 돼. 뭐 웃고 떠들고 이, 이때는 좋아. 그런데 막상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딱 들어가고 영적으로 딱 끌고 갈 때에는 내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 왜 그런 현상이 나올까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너를 모르는데 낸들 너를 알겠느냐? 아, 세상 노래도 그런 노래가 있어요. 우리 복음성가도 이제 좀 우리 스스로가 자정하는 차원에서 그런 복음성가 나와야 돼. 정기호 목사님. 예? 목회자인 내가, 예수 믿는 내가 성경 속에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야 되고, 기도하면서 분별력이 있는 내 스스로의 자가 진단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세인들에게 지적질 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비판을 다 면하기가 어려워요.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특징이 있는데 내가 내 자신을 자가 진단해라. 그 다음에 내가 성령의 사람인지 악한 영의 역사인지를 내 스스로가 진단을 해라. 어떤 것은 여러분 미로를 갈 때, 동굴 속에 막 탐험할 때, 미지의 미궁에 빠진 그런 것을 건지러 갈 때, 미로에 빠질 때 어때요? 키, 큰 기둥에다가 밧줄을 묶고 내 몸을 묶죠. 그리고 바, 밧줄을 풀러가면서 동굴 탐험을 하잖아요. 왜 그럴까? 왜 그래요? 미로 속이나 미궁에, 예? 막 들어갈 때 왜 큰 기둥에다 밧줄을 묶고 내 몸을 묶고 들어갈까?
빠질까봐.
길을 잃어버릴까 봐. 길을 잃어버릴까 봐서. 그럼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예수 믿는 사람, 주의 종들이, 사명자들이, 소명의식을 가진 자들이, 예수 믿는 자들이 길을 잃지 않고 미궁에 빠지지 않고 미로 속에 빠지지 않고 길 잃어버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위에 것을 바라보고 갈 때에 이정표가 뭐가 돼야 되냐? 성경 말씀 육십육 권이 돼야 돼요.
아멘.
믿습니까? 그리고 누구의 인도함을 따라야 돼요?
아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야 돼요.
아멘.
이거 제대로 진단하지 않으면 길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아멘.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색채가 너무너무 강해서 길 잃어버리고 본질을 회복하지 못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건 우리 스스로가 영적인 자가 진단을 해보지 않으면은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요즘은 제가 부흥회 기도원 집회나 교회 집회들 가면 사람이 안 모여요.
보살리요? 뭐 전광훈이나 뜬다고 하면 한 이천, 삼천 명 모일까? 백 명도 안 모여. 예? 오십 명, 백 명 가지고 헤매고 있다고. 저쪽에 가평에 그 기도원 있죠? 저도 개인 집회 갔다 왔는데 이십 명, 삼십 명 모이면 많이 모여. 사십 명 모이면 아주 엄청 모이는 거고. 원장 모이, 원장이 집회하는데 오십 명 안 모이더라고. 원장이 하는데도. 그러면 우리가 매모두한 교회 사이즈와 재산과 막 사람들이 막 떠밀릴 정도의 그 인, 인적인 그 인프라 속에서 뭔가 사역을 하고 사명을 감당하려고 생각했던 이 착각을, 이 버블을 어떻게 해야 돼요? 걷어내야 돼요. 주님과 나와의 독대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는 자들은 자꾸 이렇게 차고 넘치는 성령 충만에 극해 있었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환상에서 깨어야 돼요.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촉촉히 적셔나지 않으면은 이런 체험과 간증과 형통의 역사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막 불러 불러 막 주둥이 바이바 막 이게 요단강물에 될지어다 이런 때가 지났어요.
아멘.
이제는. 이제는 그런 때가 아니에요. 내가 성경 말씀 속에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말씀에 띠를 띄우고 성령의 강권적인 내주 역사 교통함을 입어서 내가 스스로 자정을 해야 돼. 그리고 내가 각성을 해야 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사마귀의 권세에 이끌림 받은 자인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시대에 우리가 깨어있는 자가 돼야 되고 분별력 있는 자가 돼야 되고 각성하는 자가 돼야 돼요. 형통하기를 원하는 자들 위에 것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우리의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봐라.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 그런 그 한 사람이 필요한 이 시점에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 스스로가 잿더미에 앉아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하는 일이 있을 적에 놀라운 성령의 간증거리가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맺을까 합니다.
아멘.
성령의 강한 역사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먼저 소명의식이 투철해야 돼요. 소명의식이 있는 자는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고 철저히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는 사람은 그 전도나 선교나 구제도 오토매틱이에요. 자구적이고 자동적이에요. 성령님이 운행하시면 안 되는 것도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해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게 더 빨라요. 내가 변화받는 게 더 빨라요.
하나님.
하나님을 자꾸 움직이려고 그래. 하나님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간증할 때 그래요. 비구름도 멈춰버렸고 태풍도 그쳐버렸고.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이거요 좀 심각하지 않아요? 봉투 가지고 봉투 가지고 사람 얼굴 보고 관상 보듯이 무속신앙적으로 기독교 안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 봉투 사역을 해. 봉투 사역. 점쟁이 짓을 한다고. 무당짓을 해. 여기 타로 점치고. 우리 교인도 그런 사람이 있어. 한 사람이 새로운 교인인데 나는 자연인이다. 그 백구십오에 나왔던 사람이야. 저쪽에 저 예? 해수욕장에 가니까 나 신봉원에서 갔더니 거기다 예? 그거 타로 점치는 거 그거 하고 있더라고. 천막 쳐놓고 삼백만 원 세 얻어가지고 내가 그랬어요. 성도님 나도 좀 봐주세요. 그랬더니 뭐라고. 아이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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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 더 잘 칠 수 있어요. 미쳐버려요 내가. 정신 차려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철저히 내 스스로를 영적으로 진단하지 않는 사람은 미안하지만 도태당하게 되어 있어요. 요 군자에 이웃 교회가 우리하고 합병하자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거부를 했어. 진정한 합병은 사람만 오는 게 아니대. 몇십 명 오는 거 그거 반갑지 않다는 거야. 건물과 재산과 사람이 다 와야 된대. 난 그게 나 회개했어. 내가 그 소리 듣고 목사인 내가 나는 몇십 명 교인들 얻으려고 합병하려고 그랬거든. 합병 안 해도 좋아요. 그러면. 더 중요한 것은 민낯으로 주님을 만나야 돼요. 민낯으로 만나는 사람, 그 단 한 사람, 깨어있는 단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사와 이적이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민낯으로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깨어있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은 사명을 감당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장혜영 목사님 기억해 주시어서 또 우리 사역자들이 이렇게 한마음 한뜻이 되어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적에 놀라운 형통의 간증거리 많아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